네, 안녕하세요. 신용명의, 아, 아니다, 아니다. 포토그래퍼 신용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동안에 그 인도를 십일월 달 초에 갔다 왔거든요. 인도를 갔다 오고 나서 그 다음에 한 두 달 정도 스튜디오 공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 올릴 형편이 좀 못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제가 조금 시간 좀 여유가 있고 이래서 영상 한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말해서 좀 실패를 봤어서 한번 영상 만들다가 다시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저 카페를 하나 오픈했습니다. <laughs> 경북 김천에 이렇게 이제 사진관하고 카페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카페를 하나 오픈했어요. 그래서 김천에 디왈리 카페라고 오픈했는데, 나중에 뭐 사진 관련 궁금하신 거라든가 이런 거 좀 이야기하고 이러시고 싶으신 분들 한번 놀러 오셔도 됩니다. 놀러 오셔서 이렇게 커피 한잔 하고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서두는 좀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인도를 다녀왔잖아요. 인도를 다녀와 가지고 앞으로 영상 만들 때 이제 조금 이렇게 뭐 제 영상이 좀 항상 그렇듯이 뭐 목적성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뭐 어떻게 하는 보정, 어떻게 하는 보정 그런 거보다도 이제 사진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만드는 그런 방향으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목이 좀 마르네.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음. 일부러 조금 말을 천천히 하려고 노력 중이거든요. 어, 좀, 예, 노력하겠습니다. 그, 제가 인도를 십삼 박 십사 일인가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이제 사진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어, 델리를 통해서 그 다음에 자이살메르, 그 다음에 다시 델리 왔다가 이제 바나라시 여기서 이렇게 지냈는데, 이제 델리는 이제 경유지였고 주로 있었던 곳이 이제 자이살메르하고 바나라시에서 있었어요. 음. 사진은 한 오천 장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 찍은 게 한 오천 장 정도 되고, 그 다음에 필름으로 한 열 통 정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시간 나는 대로 이제 틈틈이 한번 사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할 사진은 요 사진입니다. 요 사진인데, 어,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여행을 가잖아요. 여행을 갔을 때 막 뭐라고, 뭐라고 그래야 되지? 팜플렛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 사진을 보고 딱 갔어. 와, 멋있겠다. 근데 막상 가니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죠. 왜냐면은 날씨가 안 받쳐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보정빨에 속았다든지 <laughs> 뭐 그런 경우가 많을 거 아닙니까? 자, 제가 간 도시도 그렇습니다. 여기 도시 이름이 황금의 도시 자이살메르입니다. 그러니까 모래성으로 이루어진 곳인데, 진짜 이렇게 뭐 저는 좋았어요. 좋았는데 실상 맛 이렇게 사진으로 찍었을 때는 황금의 도시 이런 느낌 안 났습니다. 아, 그리고 날씨도 또 별로 좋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찍을 때도. 그래서 자이살메르에서 한 삼 일인가 있었거든요. 근데 삼 일 내내 날씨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정을 통해서 조금 황금의 도시 자이살메르의 느낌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실제로 한번 했었는데 <laughs> 처음 이건, 이거 녹음할 때 제가 목소리가 너무 많이 안 좋고 이런 문제가 좀 많아가지고 이제 공사를 끝내고 나서 문제가 많아가지고 다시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사진 강좌나 강의의 목적이 아닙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 사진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보자. 자, 자이살메르에 처음 도착하고 나서 제가 이제 저녁, 저녁 시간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잠깐만요. 음, 잠시만요. 태블릿, 태블릿을 바, 바꿨는데 이거 말을 안 듣네. <laughs> 자, 듣나 이제? 음, 잠깐만요. 이거 왜 이러지? <laughs> 네, 잠시 태블릿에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네. 어, 그래서 첫날 이제 그 델리에서 하룻밤을 자고 그 다음날 비행기로 바로 이제 자이살메르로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면서 인도 이야기도 같이 곁들이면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마 라디오 형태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기차로 가면은 되긴 하지만은 저는 이제 사진 여행을 갔기 때문에 이렇게 뭐 여행 과정이나 이런 거를 최대한 시간을 단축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비행기로 이제 여행을 갔습니다. 그 다음날 도착하고 나서 도착, 저녁 때 이제 숙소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제 숙소가 좀 높았어요. 그래서 루프탑에서 찍은 건데 실상 이렇게 황금의 도시 이런 느낌보다도 약간 칙칙한 느낌 그런 게 나오잖아요. 지금 이게 디지털 카메라로 찍어서 이렇게 나왔지, 그 어디야 필름으로 찍은 거는 조금 더 상태가 안 좋아요. 어, 보자. 잠깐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때 니콘 에프 쓰리 에이치피도 같이 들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아사 백짜리 이제 필름으로 갖고 찍었는 건데, 이제 필름 보정인데 조금 확대를 많이 하니까 노이즈가 좀 많이 보이죠. 어, 요게 지금 실제 자이살메르 성입니다. 요건 낮에 찍은 거고 아까 건 저녁 때 찍은 건데 여러분이 상상했던 그런 모습은 아니죠. 뭐 황금의 성이 멋지고 이렇게 막 <laughs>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사막 한가운데 있는 모래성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 또 전화도 오고 막 정신도 없네.
네. 어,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해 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카페하고 사진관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겸해서 하기 때문에 중간에 손님 오면은 이거, <laughs> 이거 다 광고예요 지금. 아, 미치겠다 이거. 카페 한 개 차렸다고 광고 연락 오네요. 자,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모습은 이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예쁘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제가 카페 오픈하고 나서 몇 분 저한테 연락 오신 분이 계셨습니다. 제 영상 구독자분들 중에. 그래서 이제 뭐 사진 배우고 싶다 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laughs> 사진 강좌도 하거든요. 사진 강좌도 하기 때문에 지금 돌 스냅하고 웨딩 스냅도 이제 그만뒀어요. 이제 제가 나이가 내일 모레 거의 한 오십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못하겠다 싶어서, 어, 이제 사진 그 돌 스냅하고 웨딩 스냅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약간의 경비를 받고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와서 커피는 공짜예요, 그때는. <laughs> 자, 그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그겁니다. 저는 일단은 사진 보정할 때 처음에 이렇게 구도부터 잡으라고 이렇게 이야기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음, 이 사진을 보시면은 제가 그때 렌즈를 세 개를 들고 왔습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팔십오 밀리미터 디에프 렌즈를, D 렌즈를 갖고 왔었거든요. 갖고 왔었는데 이날 삼십오 밀리미터 가지고 촬영한 거죠. 촬영했는데 약간 왜곡이 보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지붕이 살짝 살짝, 건물이 살짝 살짝 누웠죠. 그래서 요거를 펴주도록 할게요. 그 건축 사진이, 건물 사진이 원래 건물이 반듯반듯하게 서야지 이게 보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반듯반듯하게 세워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건물이 반듯하게 서졌습니다. 그리고 음, 하늘에 대한 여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요거를 자물쇠 풀어가지고 이제 정규 사이즈 말고 이렇게 비율을 조금 바꿔가지고 하늘을 조금 줄이고, 그래서 이렇게 지상 부분이 한 삼분의 일 정도 오게끔 황금 비율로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그 여러분들 이렇게 사진 작업할 때 보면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내가 이 작업을 딱 했는데, 어? 괜찮아. 그럼 다음에 요런 작업할 때 한번 먹어봐야 돼. 이제 실행을 해봐야 되겠지. 다른 사진에도 한번 효과를 한번 줘보자. 이런 느낌을 줬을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 무슨 말하노 내가. <laughs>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도 하늘 지금 파란데 여기 보시면은 석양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 부분이 약간 마젠타끼가 살짝 돌잖아요. 그래서 하늘은 은은한 파란색에다가 마젠타가 쓱 넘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해, 할게요. 그래서 약간 조금 현실적이지 않는 석양 느낌, 뭐 그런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봅시다. 색온도를 놔두고 밝기를 좀 칙칙하니까 밝기부터 좀 올립시다. 밝기 올리고, 어, 참고로 요 보시면은 제가 요, 저는 보통 여행사진 찍을 때 제이피지로 많이 찍거든요. 많이 찍는데 그 로우 파일로 찍는 경우가 좀 특별한 경우가 몇 군데 있어요. 그 경우가 뭐냐면 하늘 찍을 때, 그럴 때는 로우 파일을 좀 촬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제이피지 파일은 이렇게 하늘처럼 그라데이션이 있는 거를 이게 효과를 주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계단 현상이 좀 심하게 생겨요. 물론 로우 파일도 이렇게 안 생기는 건 아니지만은 조금 제이피지보다는 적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이 많은 거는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해도 표가 덜 나는데, 요런 경우에는 좀 표가 심하게 나기 때문에 무압축 손실에, 어, 로우 파일 십사 비트 로우 파일로 이렇게 촬영하게 되면은 나중에 작업할 때 이런 거 좀 깨끗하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팁입니다, 이런 거는. 자, 이렇게 하시고 어두운 쪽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어두운 쪽 올리고, 그 다음에 살짝 사진에 무게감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하늘 쪽 밝은 쪽 영역 밝기를 조금만 내립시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건 나중에 만지고, 세부사항에 보시면은 제가 니콘 d750입니다. 그래서 sharpen 값이 이제 로우 파일에서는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sharpen 값을 좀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이게 원본이고 이게 보정본입니다. 이렇게 아직도 황금의 도시 느낌이 안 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부분적으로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하늘 조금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 어디야 dehaze 기능이라고 이제 있어요. 옛날 제 영상에 보면 잠깐 많이 쓰는 기능인데, 채도는 많이 안 떨어뜨리면서 밝기는 어둡거나 밝게 할 때, 그때 이제 제가 쓰는 게 dehaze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노출을 어둡게 하게 되면은 이게 채도가 같이 떨어지잖아요. 어두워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로 보다는 예를 들어서 dehaze 기능을 쓰게 되면은 보십시오. 채도는 거의 많이 안 떨어뜨리면서 도로 올랐죠. 그, 그러면서 이렇게 밝기만 좀 어둡게 됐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쓰는 게 dehaze 기능이거든요. 반대로 해도 돼요. 반대로 하면은 이렇게 거의 이렇게 날아가면서 이렇게 <laughs> 음. 자, 일단 이렇게 하시고 한 개씩 한 개씩 차근차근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죄송합니다. 이건 너무 많이 줬다 이거.
효과를 너무 많이 줬어요. 나중에 또 이렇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효과를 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많이 줘버리면은 나중에 이렇게 감당을 좀 못할 수가 있어서 조금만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중요해요. 이게 석양 부분이잖아요. 여기가 지금 석양 부분이기 때문에 석양 부분은 이렇게 원형 툴을 써가지고 그 다음 반점 페이드 값을 많이 넣으신 다음에 자, 마젠타를 살짝 넣고 옐로우도 넣고 그 석양 느낌을 강조해서 주는 겁니다. 그리고 밝기 살짝 올리고 그 다음에 대비도 올리고 그 다음에 요런 쪽 이렇게 성곽 부분에 이렇게 그림자 부분을 좀 강하게 하기 위해서 검정 계열만 살짝 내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작업될지 모르겠죠. 이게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은 나중에 결과물로 봤을 때는 괜찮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완료를 하시고 지금 빛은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석양이. 그래서 이쪽 부분을 조금 더 강조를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페이드 값도 만창 주고 조금 더 노란색을 좀 더 많이 넣어 줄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요 데이지 값 좀 넣어볼까요? 음, 음. 좀 더 괜찮죠? 네. 이런 식으로 석양빛이 조금 더 많이 들어왔다는 그런 느낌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 이렇게 빛이 이렇게 주제되는 부분 이쪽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 부분은 조금 어둡게 떨어뜨려 가지고 사진에 무게감만 살짝 줄 수 있게끔 그렇게 할게요. 그 저는 그 남자 실장님 한 분하고 같이 여행을 갔었거든요. 사진 여행을 갔었는데 그 여행 갈 때 이렇게 조사를 되게 엄청 많이 했어요. 아, 사투리 안 써야 되는데 되게 <laughs> 엄청 많이 했었는데 뭐 인도가 위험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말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막상 이제 남자가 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재밌었어요. 뭐 이렇게 뭐 험악하고 그런 건 없- 없고, 물론 이제 사기꾼은 많죠. 예를 들어서 뭐 백 원짜리를 뭐 오백 원짜리를 받는다든지 뭐 천 원짜리를 뭐 삼천 원 달라 하다든지 그런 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아, 대부분 그래요. 그런데 폭력적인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런 거는 거의 없, 없었고요. 어, 그리고 도리어 또 반대로 또 친절하신 인도 분도 되게 많았습니다. 예. 물론 제가 간 곳이 그런 <laughs> 곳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원부분보다는 조금 더, 예, 약간 더 황금의 도시 느낌 나죠. 여기서 더, 더 강조, 강조, 강조를 해가지고 효과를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뭘 더 줘야 되나 보자.
음, 이 하늘빛도 마음에 안, 마음에 안 드는데. 여기서 색온도 전체적으로 한번 올리고요. 지금 부분적으로 만졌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색온도 살짝 올리고, 네. 그 다음에 그 여기 보면 효, 그 보면은 디테일 있지 않습니까? 디테일을 줄 때 이렇게 텍스처라고 새로 생긴 게 있는데, 요렇게 해서 이렇게 좀 더 흠, 이렇게 뭐 디테일을 강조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는데, 요렇게 있고 부분 대비가 또 있어요. 부분 대비에 부분 대비. 그러니까 얘보다 텍스처보다는 더 강하게 효과 주는 게 부분 대비. 그러니까 여기 부, 부분 대비보다 조금 약하지만은 효과 질감을 줄 수 있는 거는 텍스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너무 강하게 싫기 때문에 요거만 살짝 올려서 작업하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대비 살짝 올리고, 대비 올라가면서, 대비가 올라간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흰색은 흰색으로 까만색은 까만색으로 만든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두운 부분이 조금 더 어두워졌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살짝만 만져주고 블랙만, 컨트라스트만, 네, 사진 힘만 살짝 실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만들어 봅시다, 사진을. 이번에는 푸른색 하늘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석양 부분으로 넘어오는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끔 중간에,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효과가 먹는 부분이, 자, 요렇게 성 부분도 이렇게 먹잖아요, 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성도 좀 더 노란색 빛을 더 강하게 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보자, 대비 올리고, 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아까 전에 그라디언트 필터를 줬잖아요. 그래서 밑에 부분 조금 더 어둡게 할 건데 이번에는 <clears throat> 원형 툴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효과가 어디까지 먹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렇게 하면은 너무 많이 먹는데, 그래서 페이드 값을 좀 줄이고, 여기에 성을 빼고 이렇게 도시 부분만 조금 톤 다운 한번 시킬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 위치를 까똑. <laughs> 자, 디헤이즈 기능을 써서 살짝만 어둡게 합시다. 그 다음에 노출도 살짝 어둡게 하고, 네, 됐습니다. 그리고 하늘 부분, 요 하늘 부분도 조금 더 약간 지금 심심한 파란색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변화를 한번 줘봅시다. 제가 인도 갔다 오고 나서 컴퓨터가 이게 조금 막 조금 반응이 안 좋아. <laughs> 조금 반응이 좀 느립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노출을 어둡게 해버리면은 약간 색이 이제 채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칙칙한 맛을 주거든요. 근데 아주 약간만, 그래서 많이 안 하고 약간만 작업했습니다. 요렇게. 자, 한번 더 확인하도록 할게요. 이 사진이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나마 이제 아까 황금의 도시 같은 느낌이 나죠. <laughs> 이제 자이살메르 성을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작업합시다. 성만 아까 전에 그 텍스처 질감 이런 걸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대비를 통해서 성을 좀 더 좀 튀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뭐 대비를 한번 넣어도 되고, 대비 넣으면 지금 어두워졌죠, 사진이. 살짝만 밝게 하고, 그 다음에 검정 계열, 그 다음에 뭐 색온도 살짝 올려서 좀 강제로 황금의 도시 같은 느낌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텍스처 질감을 넣고 또 살짝 어두워진 느낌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밝기를 이제 중간 밝기 조금, 그러니까 요 부분 영역 봤을 때는 이제 섀도우도 아닌데 이렇게 어두운 부분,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만져주면은 사진이 조금 더 밝아지죠, 지금. 자, 요렇게 요 상태에서 또 검정 계열만 살짝 내려서 사진 힘을 실어주고, 잠깐만요, 너무 노란데. 음. 미세하게, 네, 네, 미세하게, 미세하게 만져야 됩니다. 지금 이거는 이 부분 좀 중요한 그런 거기 때문에 완료. 네, 요렇게 하면 진짜 이제 황금의 <laughs> 성 같은 느낌 나죠. 자, 이 상태에서 이거 한번 봅시다. 여기에 보시면은 요런 거 있잖아요. 다 새들이거든요. 찍었을 때 여기가 새들인데 요거 나중에 포토샵에서 지울 거예요. 이게 뭐 새라는 게 확연하게 보이면은 제가 놔두겠는데 이게 먼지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나중에 포토샵에서 요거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요 채도값 잠깐만 더 드려볼까?
네. 채도가 더 떨어뜨리니까 살짝 묵직한 느낌이 주잖아요 지금. 근데 너무 많이 떨어뜨리는 게 같아. 그렇지, 요 정도. 어때요? 요렇게 하고 나면은 이 칙칙했던 사진이 약간 황금의 성 같은 느낌을 주나요? <laughs> 그렇게 하고 뭐 조금 더 임팩트 있게 한다 하면 여기다가 한 개 그거 넣어줄까? 조금 더 밝은 거를 줘서 여기가 태양이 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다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네, 됐습니다. 그러면 진짜 여기서 요 경계선 너머로 해가 지고 있는데 빛이 여기 딱 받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죠. 자, 요렇게 해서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내 라이브러리. 설마 <laughs> 다운되면 안 되는데. 아, 미치겠네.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내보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탕화면에 제가 인도 여행을 갈 때 경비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예, 이제 뭐 뭐라 그래야 되지? 패키지로 하면 많이 더 비쌌을 텐데 이제 자유여행을 통해서 이제 백오십만 원 들었는데, 그것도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비행기로 이동했었거든요. 왜냐면은 델리에서 자이살메르 갈 때도 비행기, 와, 올 때도 비행기, 그다음에 바라나시에서도 비행기, 이렇게 하기 때문에 비행, 이제 한번 비행기 탈 때마다 돈 십만씩 들었거든요. 그거 생각하면은 좀 싸게 갔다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상도로 사백 놓을게요. <laughs> 왜? 돈 아까운 거라서. 보통 저는 삼백을 놓긴 하는데 이 사진들이 제가 좀 돈을 많이 투자한 사진이기 때문에 어. <laughs> 덮어쓰기. 네. 자, 이렇게 하시고 포토샵에서 컨트롤 O. 요 사진이죠. 이거 한번 만들었었습니다, 제가. 그런데 영상에 실패 보는 바람에 다시 하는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컨트롤 J 누르신 다음에 어, J 단축키 이제 힐링 툴로 요렇게 이렇게 지저분한 거 이렇게 지우시면 됩니다.
네. 그 저는 이제 사진 여행을 갔었기 때문에 장비가 그 제 영상 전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d 칠오공하고 그 다음에 렌즈 세 개, 그 다음에 칠공이백도 제가 들고 왔더라고요. <laughs> 미쳤지. 그리고 필름 카메라하고 그 다음에 필름 열 통, 그 다음에 아이패드. 아이패드는 이제 파일 백업용으로 들고 왔었습니다. 왜냐면은 그 d 칠오공이 그 뭐라고 그래야 되지, 슬롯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충분하긴 한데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가지고 아이패드에다가 또 파일을 백업했어요. 그래서 항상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서 만반의 준비를 좀 하고 왔습니다. 네. 인도 재밌어요. 저 진짜 처음에는 걱정도 되고 겁이 나서 제가 실장님하고 두 분이, 남자 두 분이 갔었는데 지금 가라 하면 혼자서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특히 요 바라나시는 아, 되게 재밌었습니다. 저는 행여나 조금 더 보시고 뭐, 음. <laughs> 예, 이런 거 보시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네, 없네요. 그리고 샤픈 한 방 때리고, 샤픈 안 먹지. 아, 오랜만에 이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태지가 않네. <laughs> 제, 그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저 딱 이거다 하는 그런 걸 말 안 하는 이유는 사진할 때 이렇게 그런 거 배운다기보다도 전체적인 스토리텔링을 보시는 게 저는 좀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사진 이렇게 배우신 분들 보면 진짜 막 딱 이 기술만 원해가지고 요것만 딱 배우고 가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그거보다도 사진이라는 전체적인 걸 배, 이제 배워간다는 게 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겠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샤프 너무 많이 주면 노이즈가 생기고 이런 이질감 주니까 이렇게 농도 적당히 보고 조절하시고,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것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이거 한 개 있네. 지금 하늘 여기서 이렇게 제가 효과를 많이 줬잖아요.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뭐 여기도 주고 여기도 주고 여기도 주고 많이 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그라 이렇게 석양 노을 지는 게 이렇게 부드럽게 내려오잖아요. 이게 요게 십사 비트 그 로우 파일 무압축 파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만약에 제가 이걸 제이피지로 촬영했다 그러면은 요런 경계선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런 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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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선 밴딩 노이즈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생깁니다. 근데 여러분들 혹시 하늘을 찍은 사진을 보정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꼭 로우 파일로 해서 무압축으로, 무압축으로 어, 찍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 황금의성 자이살메르 이렇게 보정이 끝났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제 사진 찍은 게 엄청 많잖아요. 한 오천 장 된 것도 있고, 그 중에 보면은 이제 이런 좀 풍경은 여러분한테 잘 보여드리지 않는데, 이렇게 풍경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쭉쭉 뒤에 보면은 흑백 사진도 작업할 거고, 그 다음에 인물 사진, 다 돈 주고 찍은 인물 사진 <laughs> 그게 얽힌 이야기까지 한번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사막도 다녀왔고, 사막도 다녀왔고, 그 다음에 이게 뭐지? <laughs> 못 찍은 사진부터 해가지고, 아, 얘들 이런 거. 자, 인도 같은데 여러분들 가게 되면 이렇게 막 사진 이런 거 보이잖아요. 이런 사진 이게 다 구라입니다. 구라. 여러분 다 돈 주고 찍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이런 사진을 찍고 어떤 상황이 생기는지 물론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이런 비하도 한번 다 한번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요. 오늘 포토그래퍼 신용명이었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사진 또 시간 나는 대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천 오시게 되면은 디왈리 사진카페 한번 꼭 놀러 오셔서 사진 이야기도 하고 여행 이야기도 하고 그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